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험에 않아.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지금도 우리의 생명과 삶을 통치하시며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오묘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이 시간에도 우리를 축복해 주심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나의 생명의 주로 섬기며 고백하는 영혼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축복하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시간 간절히 기대하며 기도할 때 선한 은혜 가운데 응답하시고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가 아름답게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총을 구할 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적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굳건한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빛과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오십육 페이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부터 구 절 다 찾으면 오 절부터 교독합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기도하되 여호와께서 그로 그 눈물로 그 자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가서 불러 달라고 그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말에 그 여인에게 이르거늘 사울이 이르되 사람이 나를 위하여 신접하지 죽어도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오리라 하니.
같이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다윗과 사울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아주 매우 어려운 상황이 찾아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뒤를 이어서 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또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이 블레셋 바로 가드왕 이 아기스의 명령으로 같은 종족인 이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야 하는 이 절체절명의 그 위기에 처해 있었고, 사울은 이 블레셋의 대대적인 침입으로 인하여 그의 생명은 물론 국가의 존폐 위기다 하는 것까지 또 이렇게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처한 이 위기는 모두 다 동시에 이 둘이 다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하여 이 자초적인 그런 자초적으로 이 위기가 바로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이방의 이 왕만을 의지하여 이 블레셋 땅에 머물러 있었고, 사울은 하나님에 대한 이 불신앙과 교만의 대가로 인하여 아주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맞이한 위기의 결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처한 그 위기로부터 구원을 얻게 되는 반면에 사울은 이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그만 자기의 아들들과 더불어 이 아주 비참한 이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윗이 사울보다 더 의롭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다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다윗은 구원을 받았고 사울이 유기된 것은 오늘날 누구는 구원을 받고 누구는 유기되는 것과 똑같은 이 동일한 이치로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더 큰 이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울이 끝까지 교만하여 회개하지 않는 반면에 다윗은 회개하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한, 의지한 이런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조차도 오직 하나님의 이 은혜로만 가능하다 이 점을 볼 때 다윗의 구원은 전적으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 은혜의 바로 결과였던 것입니다. 물론 일 절에 보면 다윗에게 새로운 위기가 찾아옴을 보게 됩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너와 함께 가서 바로 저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지금 다윗은 이 블레셋의 가드왕 이 아기스에게 자기의 이 바로 위기에 처한 몸을 다 위탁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블레셋 땅으로 도망쳐 나왔지만 이 살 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은 아주 위태로운 이 나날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걱정했던 그 위기가 바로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블레셋 군대의 군인으로서 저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군대, 군대와 자기가 거기서 전쟁을 해야 한다는 이런 이 때가 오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왕으로 선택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바로 어떤 나라냐? 바로 이스라엘, 바로 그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가 처한 그 위기는 자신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런 상황에 지금 처했다는 이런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위기를 하나님께서 또 바로 이 다윗을 바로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블레셋 가드 아기스는 바로 이 다윗을 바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전시키려고 했지만, 그러나 아기스의 다른 다른 부하들이 이 다윗을 무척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과 함께 전쟁을 하라고 하면 우리는 전혀 하지 않겠다, 저 전쟁에 참가하지 않겠다, 이런 반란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보호하시고 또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이 섭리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위기에 처한 이 다윗이 바로 위기에서 모면하게 되는 이야기는 바로 뒷장에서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사울의 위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울의 위기는 아말렉과의 이 전쟁에서 저들을 바로 그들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울의 불순종은 그때 한 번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때를 시작으로 인하여 바로 사울의 삶을 마칠 때까지 바로 하나님 앞에 이 불순종이 계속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울은 사무엘이 죽자 변장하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갈 정도로 아주 집요합니다. 팔 절에 보면 사울이 다른 옷을 입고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저들이 밤에 여인에게 이르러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해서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너에게 말하는 그 사람을 불러오라. 이방 블레셋 침략이라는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다는 것은 사울의 마음이 지금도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저 세상에 아직까지 머물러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이르되 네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내가 알고 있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의 올무를 놓아서 나를 또 죽게 하려고 이렇게 모략을 하느냐. 사무엘이 살아있을 때에 사울은 이 이스라엘에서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이 있다면 저들을 완전히 멸절시켰던 이런 사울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우상 숭배를 하지 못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죽고 나서 블레셋 군대가 침략해 오자 사울은 자기가 행, 바로 행했던 이 명령을 뒤엎어버리고 오히려 이 신접한 자를 찾아갔습니다. 사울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런 대목입니다. 바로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통하여 사무엘의 영혼을 불러낼 것을 요청했을 때 신접한 여인은 처음에 사울이 이 제정한 법을 내세우면서 그것을 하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난 뒤에 사울의 대답이 뜻밖입니다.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러한 일로 인하여 절대로 너는 벌을 당하지 않으리라.
신접한 여인은 이스라엘의 국법이 금지하고 있는 일을 결코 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했지만, 그러나 오히려 사울은 국법을 어겨서라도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울이 신접한 여인에게 국법을 어겨도 좋으니 바로 이렇게 말한 것은 이제는 자신이 이 나라의 왕이라는 사실을 강하게 의식을 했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은 왕이기 때문에 국법의 통제를 전혀 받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울의 큰 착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접한 여인을 믿지도 추종하지도 말라고 한 것은 근본적으로 이 사울의 명령이 아니라 그 명령은 바로 누가 주셨냐? 하나님이 주신 이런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벌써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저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 사울은 왕의 신분을 바로 가장하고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그 사울 내면 속에 깊이 있는 이 두려운 마음을 어떻게 해서든지 떨쳐내고 극복하고자 바로 이러한 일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아말렉을 진멸하는 하나님의 그 명령을 어김으로 인하여 벌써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의 이 버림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모든 판단의 가운데 기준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생각할 때 오, 바로 이것이 옳다 그런 생각대로 행동했던 것이 이 사사시대의 악한 모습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도 지금 위기는 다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순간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는 자가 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는 자의 결말은 완전히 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 이 둘 다 똑같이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똑같이 둘 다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도우셨지만 그러나 사울은 버림을 받게 된 것입니다. 다윗에게 위기가 찾아왔지만 그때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여 그 찾아온 위기를 매번 잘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이 은혜를 전혀 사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로 어디서 빛나냐? 그 위기의 순간에서 바로 믿음이 빛나는 것입니다.
위기 순간에 그러므로 우리는 이 믿음을 우리가 꼭 붙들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전적인 바로 은혜요. 바로 그 은혜 때문에 지금 내가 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다 하는 이 모든 이 사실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유라굴로 강풍 속에서 인생의 그 흑암의 한복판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듣고 그 말씀을 믿고 붙들며 우리가 그 말씀을 쫓으며 살아가도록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믿음의 결단을 우리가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위기는 곧 무엇이 되냐? 위기가 되고 바로 기회가 되며 그 기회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만드는 이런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내 앞에 이 오는 다가온 이 위기, 그 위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잘 극복하며 오늘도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다. 바로 여호와 라파 나를 치료하시고 바로 나에게 바로 은혜를 준비시켜 주시는 여호와 이레 가운데 내가 지금 이 모든 삶을 살고 있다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다시 한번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 이것을 이 새벽에 드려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여 믿음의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이 발걸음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이 세상을 사는 것 자체가 바로 모두가 다 위기이며 또 다 모든 것이 고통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께 고백드리오니 주여, 이 시간 하나님의 이 은혜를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나 혼자 살아갈 수 있다는 이 교만한 마음을 버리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 귀한 은혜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 귀한 은혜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기를 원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수많은 위기가 닥쳐올 때 먼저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끝까지 말씀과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견디며 극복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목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